어, 형님.
응, 주사.
제가 댓글을 다 보잖아요.
음,
그러니까 대답을 못할 뿐이지 다 보는데 어떤 분께서 이거 사회초년생한테 추천할 만한 차 좀 부탁한다.
음, 음, 음,
근데 그걸로 이에스랑 캠리 하이브리드를 말씀하시길래 사실 저는 사회초년생이면 저는 수입차는 무조건 비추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사회초년생 플러스 초보 운전이면은.
음,
근데 저 제가 생각했을 때 사회초년생이 타기 진짜 좋은 차가 오늘 요 차이지 않을까.
음. 초년생분들은요, 예, 수입차는 일단 타지 마세요. 예, 내가 뭐 진짜 이게 넉넉하지 않는 이상, 그지?
네.
어, 부담이 돼. 왜냐면 나도 뭐 생각을 해보면 그때는 좀 돈을 좀 모아야 될 시기고 사회 경험을 좀 쌓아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 예를 들어서 내가 잘못해서 수입차 좀 비싼 거 카푸어로 타다가는, 그지? 몇 년을 더 고생할 수가 있어. 초반에는 요런 매물, 예, 뭐 추천드려보겠습니다. 말리부 가성비 매물로 갖고 왔어요. 이렇게 하시죠. 자, 오늘의 추천 매물은 말리부입니다. 이 가성비 매물이고요. 오늘은 사백만 원, 네, 사백만 원대. 내가 사회 초년생이신 분들은요, 음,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저도 자동차를 타보면서 많은 경험을 했지만 요런 좀 느낌은 있어요. 저도 뭐 무리해서 탄 적은 많이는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몇 번 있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그때를 또 경험을 해보면은 약간 이런 것 같아. 아, 그때 차를 돈을 좀 덜 쓰고 다른 데에 좀 돈을 좀 모아가지고 썼다라고 하면 후회는 안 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물론 뭐 막, 막 후회하는 건 아니지만 타봐야 또 배우는 것도 있고, 하지만 조금 초년생 분들에게는 무리하게 되면 꼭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런 매물 사시면 절대 후회 없습니다. 자, 말리부 보여드릴게요. 십사 년에 십사만 킬로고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판금 두 곳 있어요. 차량은 이 점 영 말리부 휘발유고 엘티 디럭스 팩 등급이죠. 요 정도만 돼도 옵션 좋아요. 준수야 사백오십.
와.
아, 싸지 그지?
네.
사백오십에 말리부 보여드릴게요. 성현이가 점심을 막 싸갖고 오잖아.
맞아요.
점심값 아끼려고 그지?
네.
<laughs> 거의 그냥 요즘에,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같이 밥은 먹으면은 와 다섯 명 여섯 명씩 먹으니까 그지?
<laughs> 네.
아, 돈도 많이 나오더라고.
맞아요.
칠만 원, 팔만 원씩 나오는데 점심값을 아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차값까지 할인해주고 그지?
<laughs>
밥값을 비싼 걸 먹으면 여러분 할인을 못 해드려요. 저희가 밥도 햇반이랑 이렇게 김이랑 해가지고 먹으면서 가성비로 가져갈 수 있는 말리부 차량. <clears throat> 자, 블랙 색상이고 엘티 디럭스 팩, 연식 대비 키로수도 적당히 관리해왔고 생각보다 옵션도 괜찮더라고요. 옵션도 괜찮고 디자인적인 부분도 좋고 앞쪽에 타이어 잔유량 좋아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데 이제 옵션이 왜 좋냐면 메모리 전자 파킹이 들어가요. 네. 그리고 뭐 열선 내비오카 여기에다가 사백오십이라고 하면 네. 너무 좋죠. 뒤로 봐도 열선, 열선, 네, 이제 이렇게. 음. 뒤쪽에 시트 상태도 깔끔하고. 오, 뒷타이어도 좋은데? 뒷타이어도 거의 새 건데? 뒤쪽에 보게 되면 네, 쉐보레 말리부 엘티 네, 모델이고 오, 뭐야. 오, 거의 금고가 하나 있는데,
그래서 안에 돈이라도 좀 든 줄 알았는데 텅텅 비어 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금고 필요하신 분들 선물로 어, 같이 드리고, 스페어 타이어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이런 요즘 여자친구 언급을 좀 많이 했잖아요.
음,
안 그래도 최근에 그러더라고요. 내 얘기 설마 하는 거 아니지 영상에서? 그래서 아, 안 한다.
음, 어, 어, 어,
근데 마지막으로 하려고요 오늘. 아, 사람 심리는 다 알거든요.
음,
당연히 좋은 거 사고 싶고 내 신차 사고 싶고 저는 저 충분히 마음 이해돼요.
음,
저도 그랬으니까.
음,
근데 요즘 느끼는 거는 이십 대는 돈 아껴야 될 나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서 저도 진짜 차는 아낄 수 있으면 아껴야 되는 게 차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음, 음. 맞아. 이거 뭐 사실 냉정하게 내가 진짜 부를 쌓아놓고 돈을 좀 잘 벌고, 어? 이렇게 됐을 때 내 수준보다 좀 낮은 그레이드, 아, 이 정도 타면 내가 좀 검소하게 보이잖아. 이렇게 타야지. 그 대부분 막 이렇게 사회초년생 때 너무 무리해서 타게 되면 아마 주변에 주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어, 쟤가 저 정도는 아닌데 저 차를 타? 이런 거 있지.
음,
근데 이제 걔는 뭐 차가 뭐 좋아해서 샀을 수도 있고, 혹은 뭐 이제 자기 만족일 수도 있지만, 그건 또 인생을 좀 멀리 봐야 된다는 거지. 그치? 또 오래 살잖아.
맞죠.
그지? 아껴서 가시는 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윈도우 버튼 있고, 이렇게 접이 부분 있고, 전동 시트, 메모리 기능, 메모리 일, 이 단, auto light, auto light, 핸들 왼쪽엔 크루즈 기능, 볼륨 버튼 올라가져 있어요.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십사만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하이패스 블랙박스 기능 있고, 이렇게 내비게이션은 아틀란 내비로 또 작업해 놨어요. 볼륨 이렇게 메뉴 버튼도 있고, 양쪽으로 열선 시트, 전방 센서 이렇게 브이디씨 기능까지도 네, 올라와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까지도 있고, 전자 파킹까지. 야, 옵션 되게 좋아, 그지? 어, 어, 차키도 다행히 살아있네. 말리부가 차키가 잘 상하거든, 그지?
맞죠.
어, 그래서 자, 사백오십 말리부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번에 예비군을 갔다 오면서 거기 사람들이랑 얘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
응, 응, 응,
그래서 결론적으로 돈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 왜냐면 저희 이십 대 중후반쯤 되면은 관심사가 다 그쪽이잖아요.
응, 응, 응,
그런데 다 차를 끌고 왔는데 하는 얘기가, 아, 솔직히 신차는 부담이다.
응, 응, 응,
다 그 얘기 하더라고요. 아, 요즘 다들 다 젊은 친구들이어도 허리의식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옛날에 비해.
응. 맞아. 이렇게 좀 이십 대 친구들을 보게 되면은 생각이 좀 완전 좀 달라.
음.
어, 그리고 지금 신차를 사기에 너무 비싸.
아니, 형 이십 대 때는 아반떼가 천육백, 천칠백이었어.
어, 진짜요?
어, 스마트 등급에다가 거기다가 인조가죽 내비 딱 넣게 되면 천칠백에 그냥 출고했단 말이야.
네.
그러면은 육십 개월 장기 렌, 아, 육십 개월 할부를 끊으면 월 한 삼십만 원 중반?
음.
요때 차를 인도를 해서 샀단 말이야.
네.
근데 지금 너 나이 때 예를 들어서 아반떼를 살라고 하면 이천 중반이야.
그죠.
그지?
네.
그럼 전액 할부하고 보험료, 할부값 월 오십이 넘게 들어간단 말이지.
<coughs> 저 오십이만 원 그때 견적 나왔었어요.
그치?
네.
그 부대 비용까지 하게 되면은 월 부, 부담되는 게 거의 두 배야. 어?
음.
근데 예를 들어서 형 이십 대 때랑 너네 이십 대 때랑 뭐 월급이 내가 그때 이백이면 지금 초년생들이 사백을 받는다? 이거 아니잖아.
그죠.
그치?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차 가격이 오른 것도 인정이 되는데 내가 벌어가는 게 두 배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사실은 부담으로 다가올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시-, 신차를 못 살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고차를 또 보게 되니까 또 중고차를 검색해서 어, 뭐 썸타다란 또 업체도 알게 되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어, 얘네가 다른 데보다 뭔가 좀 싼 것 같은데?
음.
이렇게 느끼기도 하고, 그지?
사실 근데 저희 욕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시세를 모르시더라고요.
음.
네.
다 싸게 갖고 오니까 아무튼 말리부 사백오십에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추천 매물 말리부 금액 사백오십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저희 수원에 도이치에 있습니다. 그 밖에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